신령하다는 것은 무슨 말일까요? 신령하다는 것은 성령의 감동이 있다는 거죠. 영적이라는 거죠. 그저 목소리 좋아서 노래 잘하는 것이 아니라 신령한 노래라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노래, 영적으로 하나님을 우리의 영혼으로 찬양하고 높이는 바로 그러한 신령한 찬양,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감사하는, 하나님을 높이는 그러한 찬양을 하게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들 가운데서 이제 첫 번째로 2절에 보니까 아삽의 아들들은 삭굴과 요셉과 느다냐와 아사렐라니, 아삽의 아들들이 아삽의 지휘 아래 왕의 명령을 따라 신령한 노래를 하며. 자, 아삽의 아들들은 주로 어떤 일을 했어요? 예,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신령한 노래를 부르는 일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요, 3절에 여두둔에 이르러서는 그의 아들들 그달리야와 스리야와 여사야와 시므이와 하사바와 맛디디야와 여섯 사람이니 그의 아버지 여두둔의 지휘 아래 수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자, 수금을 타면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신령한 노래를 하는데 거기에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였다라는 것이죠. 그냥 악기를 다루는 기술이 뛰어났다, 참 연주가로서 실력이 있었다도 있지만 그것보다는요, 그들이 그 악기를 연주하면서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드리고 하나님을 높이는 바로 그러한 신령한 찬양을 그들의 악기를 가지고서 하나님께 올렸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5절 말씀에 가면은 헤만의 아들들이니 나팔을 부는 자들이며, 이 사람들은 뭘 통해서? 나팔을 불면서 하나님께 찬양을 올리는 그러한 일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6절 말씀 다시, 이들이 다 그들의 아버지의 지휘 아래. 자, 누구의 지휘 아래? 아버지의 지휘 아래. 보통 보면 그런 것 같아요. 부모를 따라가는 경우가 참 많은데 특별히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가업이에요. 부모가 제사장이면 자녀들도 제사장이고, 부모가 찬양을 하면 자녀들도 찬양을 하고, 이제 내일 나오지만 부모가 문지기면 자녀들도 문지기고, 예, 부모에게 주신 그 가업이 대를 이어서 계속해서 그 자녀들에게 증거되는 거죠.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더 잘하게 되지 않을까요? 부모로부터 배웠으니까 어렸을 때부터 그거 보고 자란 게 그거 아닐 거예요. 그렇죠?
예전에 그 우리 목사님들 그 부부가 아이들과 함께 버스를 타고 어디 여행을 가는데 그 저쪽 뒤쪽에 아이들이 모여 있었어요. 그 아이들은 다 이제 목회자의 자녀들이죠. 걔네들이 모여서 뭐 하는 줄 아세요? 주여 부르고 찬양하더라고요. 기도하고. 참 뭔가가 달라요. 목회자 아이들이 모이니까요, 모여서 주여를 불러요. 노래를 하더라도 찬양을 부르고요. 뭔가가 달라요. 물론 그 중에는요, 안수하는 애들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보고 배운 게 그거 아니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두 가지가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하나는 더 익숙하게 더 잘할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잘못하면 그것이 타성에 젖어서 그냥 그렇게 그렇게 감동 없이 그냥 하는 거죠. 신앙생활 그냥 하는 거죠. 은혜도 없고 감동도 없고 헌신도 없고 그냥 부모가 하던 거니까 그냥 따라가는 그러한 잘못된 그렇게 되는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부모가 잘하니까 더 열심히 더 헌신하는 자녀도 있는가 하면, 부모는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자녀대에 와서는 그저 그냥 형식에 그쳐버리는, 그래서 그 모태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엄청나게 귀한 축복인데, 또 어떤 분들한테는 그것이 못해, 안 해, 그런 신앙이 될 수도 있는 참 안타까운 일을 바라보면서, 그렇죠. 부모로부터 그 여러분들이 몇 대 몇 대 신앙의 그 유산과 가문을 물려받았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1대 신앙생활을 하는 것보다 2대, 3대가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신앙의 축복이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정말 그런 가운데서 부모로부터 계속된 헌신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 참으로 귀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들의 일을 하는데 7절 말씀을 보면은 그들과 모든 형제 곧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요가 288명이다 라고 말씀해요. 이전에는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구별된 레위 지파 사람들이 4,000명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그 4,000명 가운데서 오늘 말씀하는 것은 288명이 바로 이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가운데서 찬양을 이끄는 지도자로서 또 이렇게 헌신된 사람들이 288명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랬을 때 8절에 보니까 이 무리의 큰 자나 작은 자나 스승이나 제자를 막론하고 다 같이 제비 뽑아 직임을 얻었으니. 자, 이 찬양하는 사람들 가운데도요, 4,000명의 찬양하는 사람이 있고 또 그 가운데서 아주 잘하고 있는 288명이 있고요. 또 그 288명도 이렇게 보면은 큰 자도 있고 작은 자도 있고 스승님도 있고 제자도 있고 다 실력의 차이가 있겠죠. 또 어떤 사람은 목소리로 찬양하고 어떤 사람들은 수금으로 찬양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나팔로 찬양하고 각자 각자에 맡겨진 사명을 따라서 또 각자 각자에게 주어진 그 직분과 가문을 따라서 섬기는 것이 다 다르죠. 그런데요, 이 8절에 보니까 다 같이 제비를 뽑아 직임을 얻었다라고 말씀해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절부터 쭉 나오는 것은 어제 그 아론의 자손들이 24 가문으로서 제비를 뽑아서 순서를 따라서 그 반차를 따라서 하나님께 나아가서 예배를 드린 것처럼, 인도한 것처럼 오늘 이 찬양하는 사람들도 24그룹으로 나누어요. 그래서 24그룹이 돌아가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을 하게 하는 거죠. 생각해 보세요. 성전 안에 4,000명이 찬양한다면 이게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이렇게 나누는 거죠. 288명도 이렇게 나누어서 그들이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을 여기 보면 이 두 가지가 또 나와요. 하나는 질서가 있어요. 질서. 내가 맡은 사역에 대한 질서가 있어요. 나는 찬양하는 자로, 나는 수금을 타는 자로, 나는 나팔을 부는 자로, 어떤 그 질서를 따라서 움직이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누가 먼저 하느냐, 누가 잘하느냐 못하느냐, 잘하는 사람 먼저가 아니라 제비를 뽑아서 그 순서에 따라서 결국은 누가 먼저 하느냐도 내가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그리고 공평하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기도 보니까 큰 자, 작은 자, 스승과 제자의 실력의 차이가 있지 않겠어요? 가끔가다 우리 교회도 이제 1부 찬양, 2부 찬양, 3부 찬양, 4부 찬양 주일날 그렇게 찬양하잖아요. 누가 제일 잘하는 찬양된 줄 아세요? 이거 말 잘못하면 큰일 나요. 이거 말 잘못하면 큰일 나요. 누가 제일 잘하는 줄 아세요? 솔직히 말해서 우리끼리 말해서 다 잘해요. 할렐루야. 다 나름대로의 특색이 있어요. 일부 시간에 뭐 예를 들어서 뭐 다드림이 하든지 피데스가 하든지 에이레네가 하든지 뭐 조의 worship이 하든지 누가 하든지 간에 거기에 하나하나 하나에 다 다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할렐루야 찬양대, 시온 찬양대, 그리고 임마누엘 찬양대, 각자 각자 각자에게 주어진 그 사역이 있다는 거죠. 근데 갑자기 임마누엘 찬양대가 2부에 탁 들어와 가지고는 우리가 하겠습니다 그러면은요, 그 질서가 깨지는 거죠. 2부는 할렐루야, 3부는 시온, 4부는 임마누엘. 이렇게 질서가 정해져 있고 그 가운데도 다 파트별로 정해져 있지 않아요? 그런 질서를 다 지켜가면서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그 모든 것에서 공평하게, 이번에 헌신 예배는 누가 중심으로, 이번에 부활절은 어느 찬양대 중심으로, 하나씩 하나씩 질서와 그리고 순서를 따라서 하는 것이지, 누가 더 잘하니까 누가 더 많이 나가고 누가 더 못하니까 너는 조금만 나가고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죠. 공평하게 하지만 우리가 정하는 것보다는 그들은 그 당시에는 제비를 뽑아서 정했어요. 하지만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죠. 그거는 그들이 찬양을 할 때 어떻게 했다? 헌신했다는 거예요. 헌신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신령한 찬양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감사함으로 드릴 수 있도록 그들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마음으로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축복하시고 그들의 찬양을 받으신 것이죠. 그런데요, 또 한 가지 뭐냐면은 7절 말씀에 보니까 그들과 모든 형제 곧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요가 288명이래요. 그러니까 이 특별한 288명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배웠다는 거예요. 배운 사람들이에요. 그냥 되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잘 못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내게 주신 은사가 날마다 날마다 향상되어야 돼요. 내게 주신 능력이 점점 점점 더 효과적으로 쓰임받도록 해야 되는 것이죠. 전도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 한 번 하는 것과 계속하고 계속 배우고 계속 기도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하다 보면은 점점 점점 더 전도에 있어서도 우리가 정말 효과적으로 잘 전도할 수 있도록 배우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폭 가서 배우는 거 아니겠어요? 배운 다음에요. 그 다음에는요, 나 전폭 한 20년 전에 배웠어, 했어. 그런데 끝이야. JDTS? 아유, 나 1기야, 2기야. 나 20년 전에 했어. 그런데 예수 제자 훈련학교예요. 그러면 예수 제자로 훈련받았으면 지금도 예수 제자로서 살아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게 마치 훈장처럼 나 옛날에 어머니 학교 했어. 나 부부 학교 했어. 아버지 학교 했어. 나 옛날에 제자 훈련 받았어. 나 DTS 했어. 그런데 다 했어. 그런데 그런 한 것만큼의 신앙의 성숙도가 있어야 되잖아요. 한 것만큼의 신앙의 헌신도가 있어야 되잖아요.
섬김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거는 없고 이런 모든 것들이 훈장이 돼가지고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뭐 비교하고 평가하는, 그렇게 되면은 안 되거든요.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오늘 주신 말씀처럼 배워 익숙해지는 거, 그것에 대해서 헌신하는, 그러면은 옛날에 헌신했다라는 것 말고 오늘 내가 헌신하고 있는가를 늘 돌아봐야 되고요. 옛날보다 오늘, 어제보다 오늘 내가 영적으로 더 하나님께 가까워지고 있는가, 내가 어제보다 오늘 더 내가 은사가 더 잘 개발되고 있는가, 그 은사에 익숙한가, 그 은사를 내가 잘 활용하고 있는가, 내가 그 은사대로 살고 있는가, 이거를 우리는 늘 점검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전에 잘했으니까가 아니에요. 저도 운전을 배웠을 때, 저도 20살 때부터 운전을 배웠으니까 지금 40년이 됐잖아요. 처음에는요, 어떻게 해요? 지금처럼 자동 오토매틱이 아니었거든요. 수동 기어였어요. 그렇죠? 클러치 밟고 하면서 옛날에 했단 말이에요. 물론 지금도 그런 차를 몰고 다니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지금은 자동이잖아요. 그런데 제가 그 수동으로 기어를 넣고 한 거를 손 뗀 지 한 30년이 됐어요. 지금 제가 클러치 넣고서 기어로 하가면 잘 할까요? 못 할까요? 잘 못할 거예요. 아마 처음에는요, 팍, 팍 그냥 가다가 팍 쓰고, 그쵸? 이거 막 시동 꺼먹고 막 그럴 거예요. 왜? 30년을 안 해봤거든요. 물론 하루만 연습하면 합니다. 예. 하루만 연습하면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거죠. 계속 익숙해지고 잘하지 않으면 30년 전 면허 땄다고 장롱 면허 갖고 지금 하면은 될까요? 아니에요. 계속 훈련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전보다 더 잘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도 마찬가지예요. 이전보다 더 잘하고 나보다 내 다음 때, 나의 다음 때, 다음 세대, 다음 세대가 더 헌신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배움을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그들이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그들이 익숙해져야 되는 거예요. 무엇에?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익숙해지게 만드는 거예요. 세상 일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익숙해져서 이전보다 더 잘, 더 잘 섬기는 거예요. 더 잘 하나님 앞에 나와서 찬양이나 이런 모든 예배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올림받을 수 있도록 준비하고 훈련되고 그리고 계속해서 그 찬양을 하는 거죠. 중요한 것은요, 직임은요, 쓰임 받을 때 그 역사가 나타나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쓰임을 받아야 돼요. 찬양의 은사가 있어요. 악기의 은사가 있어요. 근데 안 해요. 안 해요. 나는 안 해요. 그리고 제일 잘하는 게 다른 사람 하는 거 평가하는 거죠. 나는 안 해요. 다른 사람 평가해요. 나 다 해봤어. 다 해봤어. 지금은요. 어저께 우리가 이제 3일 동안 부흥회 은혜 많이 받으셨죠? 그 가운데서 어저께 또 여러 가지 말씀이 다 마음에 꽂혔어요. 그 꽂힌 것 중에 또 하나는 이거였죠. 어제 심은 것을 오늘 먹고 오늘 심은 것을 내일 먹게 됩니다.
우리는 지금 어제 심은 것을 먹고 있습니다. 그러면 내일을 위하여서 오늘 심고 있습니까? 과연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이런 은사들을 오늘도 우리는 활용하고 그 은사를 따라서 살고 있습니까? 예, 어제 먹은 것에만 만족하면 안 됩니다. 내일을 위해서는 오늘도 우리가 열심히 섬기는 사역, 뿌리는 사역, 먹이는 사역 우리가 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분명히 여기서 나오는 것은 그 모든 사역에 있어서 질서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공평하게 모든 지파가 하나님이 택해 주시는 그런 제비를 뽑아서 했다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그들에게 있어서의 헌신이 있었다는 겁니다. 헌신으로 그들은 배웠습니다. 더 익숙해졌습니다. 그리고 효과적으로 그것에 하나님을 향하여서 드려진 바 되는 예배가 좋은 예배, 정말 잘 드려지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그들의 최선을 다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무서운 것은 신앙이 타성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정말 귀한 은사들을 우리가 잊어버리고 그냥 타성에 젖어서 하는 것, 마음 없는 거 있잖아요. 왜? 요즘에 그런 말 하잖아요. 영혼이 없다는 말 하잖아요. 칭찬을 하거나 누구를 향해서 어떤 말을 했을 때 진짜 마음에 없이 그냥 거칠애로만 입술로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찬양도 입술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신앙생활도 입술로만 겉모습으로만 하는 바로 바리새인과 같은 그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게 주신 직분을 귀히 여기는 마음으로 그 사명에 우리가 충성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향한 예배, 지금 이 모든 것들이 이렇게 반차를 정하고 질서를 따라서 하는 이 모든 것들이 다 예배를 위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이 얼마나 예배에 최선을 다했는가. 다윗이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하나님을 향한 예배와 찬양에 최선을 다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그 레위 자손들이 하나님을 최선으로 섬길 수 있도록 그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섬길 뿐 아니라 그 하나님을 다 잘 섬길 수 있도록 이런 모든 것들을 조직하고 이끌어가는 일도 다윗이 하는 것인 것처럼, 나도 잘하고 다른 사람도 우리가 다 잘할 수 있도록, 또 다음 세대가 잘할 수 있도록 그런 역할을 하는 바로 그런 사역이라는 거죠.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사와 그 직분과 이 모든 것들이 헛되이 버려지지 아니하고 더욱더 존귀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